안녕하세요. 요리뽕 조리뽕 군산 coming soon 인사합니다. 오늘 밤에 이렇게 밤 야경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군산 넘어서 장항 재련소 지금 앞에 와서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방송하려고 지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저기가 장항 재련소 보이지요? 어머, 정기수 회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주무시고 방송 보시네요. 자, 저기 저 뒤에 있는 게 장항 재련소. 옛날, 지금은 재련소가 하지 않는데 옛날에 재련소에 장항이에요. 여기 장항. 자, 여러분들 여기가 군산과 장항, 군산 넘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따라오세요. 너무 멋있어요, 밤야경이. 자, 여기가 군산. 저는 지금 장항에 서 있고요. 지금 보이는 데가 군산입니다. 군산. 군산. 여기 금강이고요. 저 공단인 것 같아요. 공단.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저기가 공단. 어머, 군산도 멋지지 않아요? 어머, 여기는 금강입니다. 금강. 아, 여기가 지금 유양 같아요. 유양 공업단지. 군산. 박규종 씨 반갑습니다. 불타는 저녁이네요. 주일 저녁. 여기가 장항 재련소. 옛날 재련소예요. 여기 장항 재련소. 여기는 장항이에요. 장항. 지금 여기가 폐 그물들 있고 이렇게 그물들 있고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요. 사람도 없고. 옛날에 장항 재련소 하면 아주 명성이 자자했지요. 장항 재련소 아주 예쁘네요. 지금은 하지 않지만 이렇게 탑으로 해서 예쁘게 해놨네요. 여기 군산입니다. 금강이고요.
시원하니 너무 좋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건강을 지켜서 힘을 비축해서 다음에 코로나가 물러날 때 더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겠지요. 이럴 때 좌절하고 힘들고 어렵다고 두드시면 안 되지요. 자, 여기 배가 지금 가고 있어요. 오, 뭔 배인가 모르겠네. 보이죠, 배? 여기는 금강입니다, 금강. 오, 내 앞으로 오네. 코로나가 와서 모든 경기가 침체되고 힘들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힘을 비축해야 돼요. 좌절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 건강을 지켜서 더 희망적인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좋은 날도 오겠지요. 옛날 수학여행 코스로 장항재련소 필수 코스였대요. 그렇지요. 옛날에 장항재련소 구경으로 많이 왔겠지요. 어우, 배가 지금 저 멀리 가고 있어요. 군산을 향해서 가는 것 같지요. 여기 이렇게 배 그물들. 여기 장항재련소 한번 더 보여주고. 멋있네요. 멋있어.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시원해졌어요? 너무 시원하니 좋네요. 이렇게 사람이 없는데 나와서 바람 쐬는 것도 우리가 기분 전환하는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코로나 시대에 더 건강 지켜서 다음에 더 열심히 활발하게 우리 활동합시다. 대한민국 화이팅! 코로나 물러가라! 여러분, 여기는 군산 소니컴 coming soon 요리뽕 조리뽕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